미끄럽죠 형님?
어?
미끄럽죠? 아이젠을 했어야 되는데
어, 아이젠을 해야 될 것 같아. 간만에 산에 온다.
아, 저도 간만에 지금 옵니다 형님. 후.
경사도가 장난이 아니신데요.
곡괭이를 왜 갖고 왔어요?
찍어야지.
야, 약속하려고. 아, 형 근데 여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봐봐요.
어.
이거 봐, 이게 이게 길이야? 바위지?
이게 절벽이다, 절벽.
여기를요, 이 줄을 잡아야 돼. 줄을 잡고 저렇게 절벽 올라가야 되거든요. 작대기가 좀 안 좋을까, 갱이가. 그러니까요, 갱이를 필요가 없어.
어?
갱이를 가방에 걸던가. 잠깐만요.
무슨 에베레스트. 이거 정
에베레스트?
어? 엘리베이터.
형 내려가서 어떻게 내려가려고 이제.
잘 내려가야지 뭐.
아, 다 왔어 이제. 마가목 열매를 예, 오늘 채취하러 왔는데 아직 남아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 저 보이네요 지금. 근데 저기는 절벽이 좀 있어서 저쪽은 좀 피하고요.
자, 여러분, 네, 절벽을 피해서 저 아래쪽으로 가면, 예, 손에 닿는 마가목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손에 닿는 거랑 마가목 가지랑 해서 조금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예, 눈으로 지금 열매가 다 떨어지네요. 떨어지고 지금 이 나무는 좀 높아요. 예, 저기 높게 올라 있죠? 이건 높아서 채취 불가능하고요. 아, 저 아래 이제 손 닿는 거 있는 거면 오늘 한 두 시간 정도만 채취하면 아, 제법 할 것 같네요. 휴. 아, 열매. 아, 너무 높아서 아쉽다. 그죠?
엄청나다.
그죠? 아, 아주 마가목이 아주 지금 최상이죠? 에, 산에도 많이 이제 오랜만에 산에 왔고요. 지금 또 마가목이 요 열매를 즙을 낼 건데, 요 즙을 지금 필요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계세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좀 풀려서 이렇게 왔습니다. 요거는 잘 뭐 자연건조 됐지만 조금 더 말려서 세척을 한번 하고 잘 말려서 요거를 약을 내릴 거예요. 약을 내리면은 일단 겨울에 기침도 많이 하시고요. 이 폐에 상당히 좋죠. 예, 호흡기 그리고 비염 에도 상당히 좋고요. 요 가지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것도 이제 잘 말려서 끓여 드시면 이제 뼈에도 상당히 좋죠. 그리고 손발 저림 이런 데 상당히 효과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진하게 드시는 것보다 연하게 진짜 이렇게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연하게 그 아침 저녁으로 뭐 따뜻하게 드, 드셔도 되고, 예, 시원하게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약 다릴 양 그리고 이제 요걸 구해 달라는 분들 위해서 오늘 한 두 시간 정도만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와, 형, 여기도 손이 닿아요. 자, 요거도. 와, 여기도 손 닿네요. 거기 손 닿네. 요거, 요거. 예, 요거, 요거 손 닿잖아요. 예, 채취하세요.
좋다.
거기 나무
그러니까 키가 간당간당해 내가. 키가. 남 클 때 뭐 했나 몰라. 아우.
한 백, 백육십 돼요? 아, 조금 있었으면 이거 다 떨어졌어. 아, 와, 저기도 있네요. 그죠? 어, 근데 지금 지대가 너덜 지대라.
미끄럽긴 해요. 그죠? 근데 저걸 형 내가 올라가 있을지 모르겠네. 너무 얇아 근데요.
안 돼.
그죠?
위험해. 위험한 건 하지 마.
근데 저게 한 며칠 있으면 다 떨어질 거라고요. 그죠?
그렇지.
일단 뭐 아쉽지만 패스하자. 일단 요거는.
위험한 건 하지 말아야 돼.
발 싫어요?
어.
그거 고어텍스인데 왜 발이 싫어?
몰라. 발 시렵네.
형 여기 잡고 있어갖고 이렇게. 어우, 달라발라 달라발라. 에.
눈이 너무 많아.
에?
눈이 너무 많아.
그럼 말할 수밖에 없지. 아, 이거 진짜 좋다 이거. 특이 A급. 아, 빛깔 좋다 진짜.
여기 봐봐. 어우.
<laughs> 특이 A죠?
진짜 특이 A야. 어.
어. 자, 내일은 잠깐 볼일 보고요. 그리고 토요일날 이쪽으로 이제 말굽이나 예, 상황버섯, 예, 차가버섯, 이제 겨, 본격적인 겨울산행, 약용버섯 산행으로 예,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 채취한 양이고요. 예, 오늘 스모프 형님이랑 같이 한 요 정도가 한 칠, 팔 킬로그램 되는 것 같네요. 되는 것 같고요. 자, 요게 지금, 지금이 가장 좋을 때예요. 그리고 아주 초 A급이죠. 예, 상태 상당히 좋고요. 이제 반건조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세척을 한 다음에, 예, 볕에 좀 잘 말려서 요거를 약을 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마가목을 미리 말씀해 주신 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요거를 잘 다려서 정성껏 다려서 자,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